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마태복음 말씀 묵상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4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지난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박해가 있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를 박해할 것이라는 거죠. 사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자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26절에 있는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운동 경기를 할 때 초반이나 중반까지의 결과가 어떠하냐라고 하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순간, 경기가 끝났을 때의 결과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영적인 전쟁에 비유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영적 전쟁의 승패는 이미 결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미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승패는 결정이 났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승패는 정해졌지만 경기가 아직 진행 중이라는 거죠. 그래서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우리의 인생은 엎치락뒤치락 할 것입니다. 때로는 큰 고난을 당할 때도 있고 때로는 순탄할 때도 있겠죠. 때로는 대적들의 공격에 힘 한번 쓰지 못하고 밀릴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전쟁은 예수님께서 이미 이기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가 최후 승리를 믿는 믿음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최후에 이기는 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거나 핍박을 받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것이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괴롭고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망하게 하거나 패배하게 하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믿고 인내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경험한 작은 성공이 최후의 승리가 아니듯이 지금 겪는 시련과 고난도 최후의 패배가 아닙니다. 지금 이기고 지는 것보다 최후 승리를 얻는 것이 진짜 귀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 일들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환경의 좋고 나쁨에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믿음의 길 위에 서서 오늘도 승리의 걸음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는 진정으로 두려워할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설령 대적들이 우리의 몸은 죽일 수 있어도 영혼은 죽일 수 없다고 하지요. 대신 우리의 몸과 영혼을 모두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라고 합니다. 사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몸을 죽일 수 있는 핍박도 두려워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고통이나 시련을 당하고 싶어 하진 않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의 육신을 괴롭게 하고 죽일 수 있는 세상 앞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영혼을 능히 멸하실 수도 있고 또한 구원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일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육신을 괴롭게 하고 우리의 몸을 죽일 수 있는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영혼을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것을 경외라고 합니다. 32절과 33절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도 나를 부인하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유대 문화에서 증인의 역할은 굉장히 큽니다. 재판 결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증인으로 재판장에 서시는데 그 예수님이 우리를 모른다고 증언하면 그 재판의 결과는 불보듯 뻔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늘 선택과 결정을 반복하지요. 여러 선택지 중에서 한 가지를 결정하고 선택할 때 그것이 다른 것보다 좋아서 선택하는 것을 적극적 선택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다른 선택지가 너무 싫어서 그래서 그런 것들보다는 덜 싫은 쪽을 선택하는 것을 소극적 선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할 때에도 하나님이 너무 좋고 천국이 좋아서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세상을 택하면 멸망을 당한다고 하니 멸망당하기는 싫고 지옥 가기 싫어서 하나님을 선택할 수도 있겠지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이든 멸망과 지옥이 너무 싫어서이든 결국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좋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백성들에게 영원한 멸망과 지옥을 선택하지 말라고, 영원한 형벌이나 지옥이 두려워서라도 하나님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지혜를 갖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환난과 핍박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형벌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욱 바라기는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커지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경외와 하나님 사랑은 사실은 같은 겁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생각해보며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며 살펴보았던 두 곳의 말씀을 암송하겠다고 결단합니다. 여러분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그 결단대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 안에서 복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